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우기테레비 구독, 좋아요. <laughs> 야, 씨, 내 빼고 왜 맛있는 거 먹는데.
아, 난 너무 배고파서 편의점 갔다 왔대.
와, 씨, 나 아침도 안 먹고 왔는데. 오늘 뭐 둘이 뭔데? 흑과 백이가. 오늘 찬영이도 나랑 흑과 백인데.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수빈아, 한 월급 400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나 오면서 그 얘기했다.
그러니까 그 정도는 돼야. 그 정도는 돼야 내가 일할 맛이 나지.
지금 약간 우리 그때 어디고 하동 갔을 때 텐션이랑 너무 틀린데.
그러니까
그때가 더 좋아, 돼.
지금 수빈이가 텐션이 많이 죽었어요. 애가 이제 일을 시작하니까 이제 자본주의에 이제 물을 무니까 <laughs>
피곤합니다. 저 치즈 좀 해도 돼요?
이제 당근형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거 좀 안 해야겠다. 너무 아재 같다고 애들이.
이것도 오빠 많이 하고 이것도 하지 마. 이거.
이거 많이 해야 되지 않나?
아, 이것도 하지 마.
알았어.
나 살구나.
나는
자,
우와, 대박. 맛있겠다.
위에 잡아라고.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건 초콜릿 아니야?
초크림.
범어사 가는데 항상 남들을 존중하는 느낌으로 가자. 화나는 일도 있어도 항상 웃으면서 하하하하. 부처님의 마음처럼. 오늘 컨셉이다. 모든 걸 선생님도 얘기해야 된다 이거. 그 초등학생이 한 명이 이제 붕어빵 사러 왔는데 한 개를 사러 왔어요. 그래서 제가 사줬어요.
사줬나?
확실히 네가 사준 거야. 우리가 사준 게 아니고.
그 나의 그 계좌이체로 사줬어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한 개 500원.
한 개도 팔고.
하나만 사러 왔더라고. 그래서 아이고 있잖아 이라길래.
아, 이름 한번 물어보지.
에?
이름 물어보지.
근데 김민지 아닐까요?
엄마 왜 마음대로 아닌데.
근데 수빈아, 그 생각보다 돈 많이 주대.
돈 많이 주는 거가.
근데 9시간 일한 거지.
알바 치고는 괜찮은 거 주는 거지.
아, 알바 치고는 괜찮지.
알바 아니야. 정직원이다.
그래.
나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니 한 <laughs> 받고 일한 줄 알았다. 그러니까
이제 사제밤 떼고
절에 와도 입장료로 내야 돼. 입장료.
계좌번호 그거.
계좌번호 241 그리고 421
가서
이렇게 자 받고 고고고 기기기 고.
까까까 기기기 까까까.
아니, 이 4시간 일하고 토한 사람 맞나?
아, 지금 약 힐링됐다. 나의 유튜브 희생양. 두부두부두부두부두부. 자, 강아지 이름이 뭐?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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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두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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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다 봐야지 편집이 딱 들어오니까.
맞아. 그 흐름.
아니면 그거 있잖아. 말할 때마다 이 소리가 이렇게 있잖아. 소리 있는 것만 봐.
다 소리 있다.
<laughs> 근데 소리가 다 있긴 있다 이거.
<laughs> 야, 저 사람 많이 나오거든. 내가 봤을 땐 저쪽이다.
아, 저긴갑다. 저쪽인갑다.
저쪽으로 쫙 들어가가지고.
확실하나?
아, 이거 한번.
야, 단풍 좀 졌는데 요 앞에 나무.
이거 하나.
아, 그래? 요 앞에 스님도 계시네, 앞에.
응.
내 차 타고 왔으면 스님들 내 차 완전 반했다.
그니까.
<laughs>
어우, 절차, 딱 절차색. 응.
템플 철시. 야, 화장실 좋더나 깨끗하더나.
이거 하나씩 안 들어. 아, 진짜?
나 귀뚜라미 나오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더라.
아, 저 50분이 다가오는데.
아, 2분 남았는데.
<laughs> 야, 안 들어오면 벌칙하러 가자.
아, 2분 남았는데. 아, 이거 2분 남았다, 2분. 한 명씩 나가게 할래?
아, 이분 뒤에 나가. 이분 벌칙이가 진짜.
여기가 메인 아이가, 여기 입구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요.
그럼 가보자.
자, 가봅시다.
근데 이거 어디다
저기 여기로. 여기에 지나가야 우리의 모든 내년에 안 좋은 기운들이 빠져나간다고. 어우, 추워.
어, 추워.
가을인데 춥네.
아우, 이게 가을에 겨울이지. 아우, 추워.
우와! 뭐지? 이런 풍경보다는 이런 거 있잖아. 막 찬영이랑 같이 나오고 또 갑자기 당근행님도 같이 나왔다가 이런 거.
나는 그런 거 찍어서 그럼 오빠랑 교환하자.
나는 근데 교환 안 해도 돼. 난 어차피 막.
그래, 오빠 나 안 줘도 오빠 걸로 잘 하더라.
<laughs> 그래. 야.
받을 생각도 없더라.
아, 아니야. 아우, 추워라.
아, 근데 또 햇빛에 있으니까 또 따뜻하네.
그냥 햇볕을 골라서 간다.
여기가 지옥을 지나가는 그런 거 아이가? <laughs>
그러니까.
개쩔제.
역시 N이다, N.
찬영이 많이 돌아왔다, FJ에서. <laughs>
지 마음대로 나오네.
근데 내가 보기에 지금
와, 지금 뭐 비 내리는데?
비 내린다.
비 내리는 호남선.
자, 남행열차에.
핫플이 어디 있는데, 핫플이?
여기 맞아, 하필? 이쪽 아닌 거 아니야?
오빠 확실한가요? 우리 또 못 찾나요? 또 못 찾나요?
그 약간 범어사의 그 핫플 그 골목 있잖아.
빨리 찾아야 된다.
아, 여기로 올라가면 있겠지.
오빠 이거 이 물가처럼 놓치면 안 된다.
아, 야, 뭐 여기 위에서 사진 찍는다.
여긴데 더 올라가면 안 된다.
여기 나는 솔로 그 나왔던 장면 아니야?
어디?
한복 입고 16기.
그 안
<laughs> 뭐, 야, 하나 둘 셋 사진 찍는 거 뭐? 하나 둘 셋.
오케이, 감사합니다. 따르링. 야, 이거 썸네일 제목 핫플 찾아 3마일.
오, 좋다.
<laughs> 인스타 핫플 찾기 대모험.
한 바퀴 다 돌아봐요.
우리가 지금 여기야.
형님 이름을 봐서는 전혀 모르겠는데 보제루 대웅전 관음전.
여기
여기가 핫플 같은데.
아니 그 골목이 행이 안 받죠?
아, 이거 안 봐?
<laughs> 형 카톡 안 받죠?
아니, 인터넷에 쳐서 거기가 무슨 전인지 보면
카톡 안 받죠?
여기 아이가.
되잖아.
그게 네가 해봐. <laughs> 손 시려서 도저히 할 수가 없다.
아, 추워.
손 봐, 빨리 밀어요.
야, 내 보자. 포토존 추천.
무슨 소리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디 어디 어디?
약수터 옆 돌담길 계단.
여기가 왠지 약수터 같지 않나?
어디 어디?
<laughs> 아니, 깨추리 하지 마시고요.
야, 야 씨.
여기래, 여기.
어?
여기, 여기.
어딘데? 약수도 있대, 약수도 있대.
빨리 찾았다.
야,
야 씨.
그래, 내가 여기를
찾아야지.
아, 존나 추워요, 진짜.
했잖아.
<laughs> 야, 존나 추워. 어? 야, 오가 아닌데. 너무 별로 없는데. 실망이 가득 찬 김은지 씨. 자, 수민 이거 하자. 인스타는 인스타일 뿐 믿지 말자.
지 말자.
인스타는 인스타일 뿐 믿지 말자.
아, 저기야? 저기 줄 서 있는 거야?
설마 맞는 것 같아.
줄 서 있는 거네.
아닌데 형님?
그냥 서 있는 건 맞네.
어.
그냥 니넨자카 사넨자카 일본 느낌인데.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